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이월 이십오일 속회 예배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구십삼 장, 구십삼 장 찬양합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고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날 때 늘 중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귀한 은혜와 사랑을 중심으로 감사함을 드리옵니다. 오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교회 영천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날마다 은혜 베풀어 주시오니 감사함을 드리옵니다. 원하옵기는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감염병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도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모이기가 힘들어 아버지 하나님 영상으로 가정에서 각자 아버지 하나님 예배 드리는 가운데 있사오니 아버지 예배가 아버지 전에 상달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열납하시는 아름다운 영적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비록 영상으로 예배 드릴지라도 저희들이 각자 아버지 하나님의 성도들 개인 개인이 아버지 있는 처소 처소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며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하신 뜻을 아버지 하나님의 실행하며 준행하며 살아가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속회가 하나님 일속에서부터 이십 속까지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우리 인도자들 위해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또 속장님들 위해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어 드리는 아름다운 심령들이 되게 하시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의 바라옵기는 아버지 영상으로 드려지는 이 속회 예배가 아버지 하나님의 한 속회도 빠짐없이 다 드릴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한 사자 목사님 우리들에게 귀한 말씀을 선포하실 적에 그 말씀 위에 기름 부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각자 아버지 하나님 마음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아멘으로 받아서 저희들이 아버지 나가서 또한 있는 그 자리에서 어떠한 환경에 있을지라도 참으로 믿음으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의 빛을 드러낼 수 있는 각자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심령의 문을 활짝 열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귀한 사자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영육의 칠배를 더하시고 영감의 갑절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맡겨진 양무리들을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의 양식으로 푸른 초장 잔잔한 시내 물가로 인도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귀한 사자 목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교회 온 성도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 받들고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로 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벌써 이월 마지막 우리 속회 예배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잘 마음에 담고 우리가 더 믿음이 더 깊어질 수 있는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은 포도나무 비유를 어떻게 보면 예수님 비유 가운데 좀 너무 아름다운 우리들에게 비유를 해주셨죠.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라. 근데 그 모든 관계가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는 이 생명의 관계입니다. 생명의 관계인데 그 생명의 절대적인 관계 속에 있다는 것을 말했어요. 그런데 이 가지가 되도록, 가지가 되는 모든 그 원리를, 비결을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택한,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laughs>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예수님 우리를 택하여 세웠다는 겁니다. 우리를 택하였다. 택하여서 무엇을 삼았다는 겁니까? 자녀, 가지로, 가지, 가지로. 그 가지가 열매 맺도록 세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기 선택, 택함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일하셨다. 하나님의 주도적으로 택하셨다라는 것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그 일방, 그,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택하셨지만 거기는 일방적인 어떤 짝사랑의 관계로 이렇게 우리를 부른 것이 아니라 어떤 관계로? 열매 맺는 기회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뭔가 주고받는 이런 <laughs> 관계가 있는 인격적인 관계 우리를 불렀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저 간단간단하게 한번 정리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 우리 예수님 우리를 택하신 이유가 뭔가? 우리를 택하신 이유가 뭘까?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라고 말하는데 그 택하여 세운 이유가 뭘까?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뭘까? 이걸 아는 게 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문제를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제일 첫 번째로는 십일 절 말씀을 좀 같이 한번 천천히 읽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laughs> 너희 안에 있어 너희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를 택한 이유가 뭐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기쁨을 주기 위하여, <laughs> 우리 기쁨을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택했다는 겁니다. 그냥 우리로 하여금 힘들고 어렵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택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세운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쁨이 넘치도록, <laughs> 기쁨이 충만하도록 우리를 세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요. 부활을 승천하셨습니다. 근데 그 십자가에, 십자가에 죽으신 모든 이유도 알고 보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우리의 그 행복을 위해서 그랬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인간의 행복한 모든 뭐 죄사함 그런 것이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자녀, 이런 모든 기쁨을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이스라엘 백성, 우리가 인간들이 죄를 짓고 주님을 떠나 있지만 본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부를 때 이렇게 부릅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요 영광의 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부를 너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지심도 정말 그 깊은 이면에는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 기쁨을 충만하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했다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저는 먼저 이 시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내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면서 주님의 자녀의 길을 걸어가면서 항상 이 행복함이 넘치는 기쁨이 충만한 삶으로 하루하루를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요, 여기 이렇게 말합니다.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들에게 십이 절에 우리에게 하신 말씀 무슨 말, 말씀입니까? 십이 절에 보게 되면 내 계명은 곧 나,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이것이니라. 여러분, 왜 우리 주님이 선택했다는 겁니까? 그것은요, 사랑하도록, 서로 사랑하도록. 근데 사랑하도록 하는데 사랑을 먼저 보여준 분이 계세요. 그게 누굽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 예수님 우리를 사랑한 그 깊이는 그 십자가에 자기 몸을 다 내어주신, 내어주시는 사랑이죠. 내가 죄인이었을 때 나를 위하여 죽어준 사랑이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도록 우리를 불렀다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는 말의 의미는 먼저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가족에서 부부간의 사랑, 부모와 자녀 간의 사랑, 형제와 형제 간의 사랑, 이 서로 사랑하도록, 서로, 서로 사랑하도록. 어떤 일방적으로 한 사람만의 사랑이 아니라 서로 서로 사랑하도록 주님께 우리를 선택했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는 거 보게 되면 친구가 친구 되게 친구 되도록, 우리 주님과 친구 되도록 우리를 불러, 우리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이거 참으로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를 내 종으로, 뭐 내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다 이런 그걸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셔서 내가 주님의 일꾼이 되었고 그 일꾼이 종된 의미가 포함되어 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정말 택한 이유가, <laughs> 선택한 이유가 어디 있는 줄 아느냐? 한번 십삼 절 말씀, 십사 절 말씀을 잘 보십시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laughs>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그러니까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가장 큰 사랑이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사랑을 말할 때 내 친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laughs> 버릴 수 있으면 제일 큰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십사 절 보세요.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잖아요. 그 목숨을 버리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큰 사랑을 우리들에게 이미, 이미 전제해 놓고 있어요. 큰 사랑을 우리들에게 우리 알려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나와 친구 되는 비결이 있다. 우리 주님의 친구 되는 비결이 뭘까? 우리 주님의 친구 되는 비결은 내가 명한 대로 행하면, 무슨 얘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게 되면 그것이 너는 내가 친구로 친구로 삼아준다, 인정해준다, 친구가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게 이제는 우리 주님 앞에 내가 주님의 선택할 때 내가 주님께로부터 친구 되도록 세우셨다는, 선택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을 이루는 길이 어디 있다는 거예요? 내가 주의 말씀을 잘 행하게 되면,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게 되면 그것이 우리, 우리 예수님과 친구 되는 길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네 번째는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선택한 이유가 뭘까? 십육 절 하반절에 보게 되면 한번 따라합시다. 과실을 맺게 하기 위함이다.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인데 그 열매가 많이 맺도록, 열매를 많이 맺도록, 많이 맺도록, 열매를 풍성히 맺도록 내가 너희를 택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실도 항상 과실 있게 만들고 언제든지 과실 있게 할 뿐만 아니라 그 과실을 많이 맺도록, 많이 맺도록 내가 너희를 선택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내가 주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주님의 가지가 되었어요. 주님의 선택한 자가 되었어요. 그런데 그 선택받은 우리 자신이 우리를 말할 때 주님도 친구라고도 불러줘요. 이런 관계 속에서 우리가 열매가 없으면, 열매가 없다 한다면 이게 무슨 일입니까? 선택받은 의미가 없는 거죠. 우리가 선택받은 모든 그 자기에 주어진 의무를 잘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주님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너를 택한 이유가 뭔 줄 알아? <laughs> 열매를 많이 맺도록, 열매를 많이 맺도록 내가 너희 택했다. 그러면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길이 뭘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열매를 맺고 살아갈까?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야, 우리가 십육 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laughs> 열매 맺는 모든 일, 야, 그 보게 되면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열매 맺는 모든 그 길이 어디 있다는 겁니까? 내 이름으로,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할 때, 우리 기도할 때 그게 응답받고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겁니다. 한번 정리해 보십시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선택한 이유가, 선택했다는 것이 뭐라는 겁니까? 우리로 하여금 기쁨이 충만하게 만들고 열매를 맺도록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그 열매 맺는 비결이 어디 있는가? 그 열매 맺는 모든 비결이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할 때 다 받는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을 출발해서 이제는 두 달이 지나고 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올해 주셨던 약속의 말씀을 마음에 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다시 일어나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사순절이 삼월 우리가 사일 날 우리가 시작되기 시작, 시작되는데, 성회 수요일이 시작되는데, 그 다음 주부터 바로 우리가, 우리가 이 올해는 한번 먼저 기도하기를 출발하고자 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 첫 번째 사순절 기도회를 통해서 주님과 관계를 갖고 주께 응답받고 살아가는 것을 하나하나 찾아나갈 수 있는, 그래서 열매가 풍성해서 내가 주의 말씀을 따르고 준행하여 우리 주님의 친구로서, 주님의 친구로서 기쁨을 가지고 복되게 살아갈 수 있는 영천의 모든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십시다. 과연 나는 주님의 선택받은 기쁨이 있는가? 선택받은 기쁨이 있는가? 열매가 있는가? 열매를 맺도록 기도하십시다. 선택받은 기쁨이 넘치도록 기도하십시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 하나님, 나는 포도나무 너는 가지라고 말씀하신 주님, 내가 가지가 된 모든 일은 생명의 관계인데 주님, 포도나무가 포도나무 가지가 가지에서 떨어져 나가면 열매를 맺을 수 없고 완전히 불에 주님 타버리고 말게 되는데, 우리가 이런 모든 삶을 분명히 알고 가지 되는 모든 비결은 우리 주님이 선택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선택이 아니라 주님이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고 그랬는데 왜 선택해서 주님의 자녀를 세웠는가 하는 이유를 분명히 알고 남은 날 동안에 이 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주님이 세우신 모든 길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우리 주님의 자녀를 삼으신 모든 이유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듯이 기쁨이 충만하도록 세워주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주께 용서를 구합니다. 나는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기보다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 항상 때로는 짜증과 불만 속에 살았던 모습을 아버지 주님 용, 불쌍히 보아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보아주시고 이제 새로운 삶을 전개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우리 모든 삶 열매가 넘치는 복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열매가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이천이십이 년 열매가 넘, 많이 맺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위해서 주 앞에 기도하는 복된 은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이끌어 주옵소서. 성령님이 도와줄 줄로 믿습니다. 주의 능력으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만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삼백구십삼 장, 삼백구십삼 장 찬양 드리시면서 주님 앞에 헌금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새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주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속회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하고 오늘도 찬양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가정 부흥회가 이루어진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주님, 내가 포도나무의 가지인 걸 분명 알게 도와주셔서 우리 예수님 곁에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 이제 주님의 친구로서 열매를 맺고 열매 맺는 비결 가운데 기도하며 날마다 날마다 채움받는 기쁨이 넘치는 복된 삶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귀한 예물 봉헌합니다. 받아주시고 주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예수의 영광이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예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주님께 우리 더 큰 박수와 함성으로 영광 돌리십시다. 할렐루야.